지었단 말이에요. 큰 죄를 지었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지을 수 없는 죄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배반했기 때문에. 배신자는 처단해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이 지을 수 없는 죄를 돌이키는 이 현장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돌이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 다시는 그러지 마 하면서 사랑으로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이 삼천 명을 죽이는 이 가슴 아픈 일을 행한 거죠. 이 모세가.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삼천 명, 내 동족 삼천 명을 죽이는 거. 결국은 뭐죠? 내가 나 자신을 죽인 거죠. 그것이 회개예요. 그것이 돌이킴입니다. 아픔이에요. 스스로의 아픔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내가 이거를 포기하면 아프잖아요. 내 주머니에 있는 것을 옆 사람에 주면 아파요. 이게 헌금 내려면 <laughs> 아파요, 솔직히. 이게 아픔이에요. 이게 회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죄가 있었다 그러면 그 아픔을 겪어야 돼요, 실제로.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이 표현이 바로 피 흘림이 아픔이잖아요. 삼천 명 동족. 그리고 그것 자체가 뭐냐? 나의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동, 동족을 죽이면서 내 자식과 형제 자매를 죽이면서 나를 죽였다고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내 자. 그러니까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을 놓는 아픔, 내 지위를 내려놓는 아픔, 예수께서 하늘 보좌 버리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는 그 아픔, 교만을 버리는 아픔, 오만을 버리는 아픔, 이런 것들이 복의 근원이에요. 그걸 완전히 버리면, 회개하고 돌이키면 그, 그 하나님이 주시는 완전한 순종, 온전한 믿음으로 다가가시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저희 아내하고 늘 하는 거, 아내가 뭘 잘못하잖아요. 아이, 너 그거 잘못했어. 그러면요, 아내가 말끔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내가 저한테 뭐라고 막 잘못한 거 하나 지적하잖아요. 괜히 속에서 막 울근불근합니다. 나도 알아. 근데도 그래. 그만큼 내 죄를 고백하는 것, 누군가한테 내 죄를 지적당하는 거를 엄청 힘들어합니다, 인간은. 근데 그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무지하게 힘든 겁니다, 이거. 나의 죄를 고백하는 거. 근데 사람에게 고백하는 건 어렵잖아요. 하나님께 고백하는 건 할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잖아요. 그래서 성령께서 나를, 나 자신을 제물로 드려서 고백하잖아요. 그럼 성령이 내게 역사하셔서 사람에게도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죠. 그것이 옛날에 장대현 교회에서 있었던 회개의 역사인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사인 거예요. 거기까지 가지 않으면 가라는 거예요, 이, 이 본문은. 그래서 무엇을 향해 가나? 완전한 순종, 순전한 믿음이 됐을 때 온전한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경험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정말 엄청난 본문이죠. 심판이 아니고 사랑의 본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완전한 순종과 순전한 믿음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뭐가 잘못됐나? 녹음이 안 됐나?